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인물 사진 찍는 몽화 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집이 너무 예뻐요.
다행이에요.
근데 숲속 안에 좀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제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약간 거실을 보니까 되게 특색 있는 느낌이에요.
네. 네.
<laughs> 또 이게
여버섯. 그렇죠.
게다가 약간 이 하트 모양 되게 느낌 있는.
아, 그렇죠.
네. 어디에서 좀 영감을 얻으시는 거예요?
뭔가 영감을 얻는다기보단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고르다 보니까 이렇게 어우러지게 된 건데, 집이 인간이었다면 서로였을 것 같은?
네. 아, 네. 아,
제가 집이고 집이 저인 느낌이에요.
이 집의 스타일 자체가 몽화님 스타일로 다 꾸몄으니까 이 집이 마치 몽화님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카페트랑 요 방석도 다 고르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방석은 옛날 집에서부터 썼던 방석인데 이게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이 두 개. 난해하고 아, 이게 뭐지? 이게 할머니 집인가? 싶은데 또 할머니스럽지 않은 보헤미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헤미안스러운 걸 좋아한다는 걸 방금 생각이 났어요.
이제 깨달으신 거예요?
<laughs> 네, 이 방석을 보고 갑자기 생각났어요.
근데 요거 책은 읽고 계셨던 거예요?
네, 이거 요즘 읽는 책인데 진짜 엄청 추천드리는 게, 저 여기 보시면은 전 책을 좀 막 읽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 이렇게 접혀 있어요.
오.
근데 이게 이헌님은 시인이시고 사진작가이시고 김사월님은 가수분이신데 두 분이 편지로 대화를 나누세요. 그래서 이 책이 두 분의 편지, 두 분이 나눈 편지인데 진짜 너무 좋은 말들이 많고 이건 너무 닮고 싶고 배우고 싶다라는 책이에요.
네. 읽어봐야겠다.
완전 추천해요.
아, 진짜요?
전 이게 이만큼 나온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 지금.
그러면은 좀 제일 좋아하시는 구절 있으실까요?
완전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언제 마지막으로 예술적 감탄을 순수하게 했던가. 부러워하는 거 말고 저 사람 또 잘하네? 질투하는 거 말고 순수하게 느끼고 사랑하는 거 언제가 마지막이었더라? 라는 구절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이렇게 마음에 들었냐면 저는 다른 작가님들의 사진을 보면서 너무 부럽고 질투가 나는 거예요. 그 재능과 그 시선이 진짜 어떻게 순수하게 감탄을 했지? 라는 생각이 너무 공감이 됐어서 다시 한번 순수하게 다른 사람의 예술에 감탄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약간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구절이네요.
맞아요.
제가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찬 건데 딱 이 공간에 왔을 때 작업하는 시간 동안은 정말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공간에서 있고 싶다 해서 채운 공간입니다. 사진 작업, 영상 작업은 여기 쪽에서 합니다.
<laughs> 마이크는?
<laughs> 마이크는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어가지고 좀 라디오 같은 유튜브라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는 어떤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완전 사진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는데 사진을 하는 사람들이 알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 서로 공감하고 싶은 말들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가 또 굉장히 많네요. 옛날 카메라 느낌이죠?
맞아요. 요거는 이제 필름 카메라인데 처음으로 산 필름 카메라예요. 되게 예쁘죠?
그냥 소품 같아요.
그쵸?
카메라가 아니라.
맞아요, 맞아요. 친구들은 이거 소품인 줄 아는 친구들도 많아요. 지금 필름은 안 들어있는데 이렇게 해서 작동이 됩니다. 이 소리가
그럼 요 캠코더는 약간 영상으로.
<gasps> 맞아요. 제가 유튜브 찍을 때도 이 캠코더를 많이 쓰는데 되게 가볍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엄청나게 커다란 배터리를 넣어놔서 조금 무게가 있는데 되게 가벼워요.
네. 와, 되게 예쁘게 나온다.
되게 예쁘게 나오죠? 요거는 정말 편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요런, 이거 뭐야, 근데?
요거는 사진집인데요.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두세 달 전에 샤란란이라고 사진전이 있었어요.
아,
거기에서 산 사진집인데 정말 좋은 사진이 많아서 또 사진집은 사놓고 천천히 이렇게 음미하면서 보는 게 좋거든요.
우와.
그래서 가끔 새벽에 혼자 작업하다가 와, 이런 사진도 있을 수 있구나, 이런 구도도 있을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몽화 작가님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네, 맞아요. 여기는 영상이랑 사진도 하고 글도 쓰고 책도 읽고 하는 곳이에요. 정말 모든 걸 하는 곳이에요.
요 라디오, 음악을 라디오로 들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이거 테이프인데 이걸로 들었을 때 그 느낌이 완전 달라서 진짜 한번 틀어드릴게요.
헉! 네, 한번 들려주세요.
이것도 너무 감성 있지 않나요?
저 이런 옛날 라디오 실제로 처음 보거든요.
네. 헉, 진짜요?
네.
헉, 진짜 좋아요. 오! 너무 좋죠?
<laughs> 이제 새벽에 이거 틀어놓고 작업하면서 맥주 마시고 다시 작업하고 하면은 너무 좋아요.
되게 행복이네요.
네, 이 방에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요게 정말 손에 많이 익은 카메라인데 카메라도 좀 막 쓰는 편이어서 많이 상한 데가 많아요. 요거가 제가 손님분들을 촬영해드리는 메인 카메라.
네. 그럼 요거는 카메라 가방. <laughs>
네, 제 누더기 카메라 가방인데요.
누더기? <laughs>
처음 카메라를 샀을 때 니콘을 샀었거든요. 그것도 중고로 샀었는데 이 가방을 같이 주셨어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다 해지고
근데 되게 감성적이에요.
감성 있죠?
<laughs> 네.
이거 유튜브에도 제가 한번 들었었는데 댓글로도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네. 진짜 그 카메라 가방의 정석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네. 새 박사님들이 이런 거 들고 가서 약간 아까 방이랑 분위기가 좀 달라요.
네, 새 박사님 가방 같아요.
<laughs> 약간 LED 조명에.
그쵸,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그냥 정말 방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 방은 약간 감성적인 느낌이었는데 여긴 좀 덜어내신 건가요?
맞아요. 저기는 진짜 제가 많이 있는 공간이고 여긴 진짜 목적이 잠밖에 없어서 진짜 잠잘 때 말고는 제가 침대 잘 안 눕거든요.
네.
그래서 여길 자꾸 안 보다 보니까 꾸미고 싶다는 생각이 좀 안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도마뱀을 키우거든요. 갑자기 뜬금이긴 한데 지금 너무 귀엽거든요.
진짜요? 너무 귀엽다.
일로 왁이에요, 이름은.
이름이 뭐예요?
그 겨울왕국의 그 도마뱀 같지 않아요? 그쵸? 여기는 화장대.
좀 잘 쓰시는 게 있나요?
저는 요즘은 요거를 많이 쓰는데요. 요게 비즈랩 멀티밤이거든요.
네.
약간 건조할 때 맨날 맨날 바르기 되게 좋고 엄청 가볍게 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약간 수부지나 건성이시면은 잘 맞으실걸요?
몽화님 이제 집도 다 둘러봤는데 저희 이제 아보데로 가실까요?
네. 아보데로 가실까요?
가시죠. 자, 저희가 이렇게 아보데로 왔습니다. 와!
와.
<laughs> 아니, 우리 몽화 작가님이 엽떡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사랑하죠. 감사합니다. 너무 지금 설레요. 눈 이것만 보고 있으시고. <laughs> 네.
이거 눈을 뜨지 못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엽떡에다가 또 소주 또 드시는 거 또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한잔 하실까요?
장난 아니죠. 맞아요. 네.
네.
좋습니다. 이 정도? 네.
하고 또 이렇게 저희가 저번 편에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오, 좋아요.
레몬즙 이렇게 해서
새로운 시도.
한번 드셔보시고 별로시면은
예.
핸드크림 냄새인데?
핸드크림 냄새요?
제 손에서 나는 거였어요. <laughs> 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별로요?
<laughs> 아니요, 괜찮은데 진짜 술 맛이 1도 안 나요. 왠지 엽떡에는 아까 그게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이렇게 마그넷 많이 붙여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럼 여행지를 어디에 갔다 오신 거예요?
원래는 여행을 제가 작년에 해외여행을 처음 가봤는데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혼자 치앙마이를 간 적이 있어요. 작년 12월 달에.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요. 그때 그 외로웠던 기억이 완전 미화돼서 그건 외로운 게 아니었다. 진짜 고독이었다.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 치앙마이 여행.
혼자 여행을 좀 추천을 하세요?
완전 추천해요, 진짜. 저도 처음엔 좀 고민이 많았는데 여행하기 안전한 나라이기도 하고 혼자 다니는 걸 좀 좋아하시면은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쵸. 그러면은 평소에는 쉬실 때 어떤 거 하고 지내세요?
제가 집을 너무 좋아해서 쉴 때 거의 집에 있는데 책 읽거나 드라마, 영화 보는 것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너무 뚜렷하거든요.
어떤?
리틀 포레스트를 말했어요. 가장 좋아하는 영화.
리틀 포레스트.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네, 진짜 힐링되는.
그럼 밖에는 언제 나가시나요?
밖에도 나가요.
<laughs>
근데 밖에는 좀 혼자 나가서 노는 것 같아요. 그냥 혼자 어디 걸어 다니고 오히려 쉬는 날은 진짜 집에서 쉬고요.
네.
촬영하는 날은 어쩔 수 없이 밖에 나가게 되잖아요.
네.
그럼 오히려 그때 밖에서 좀 보내요. 가고 싶었던 카페를 쉬는 날 가지 않고 일하는 날 가요. 나간 김에.
약간 드라마 몰아보기 하듯이 똑같이 몰아서 그냥 안 나가시는 거네요, 쉬실 때.
맞아요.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항상 야외에서 막 사진 찍고 나가 있는 게 너무 일상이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귀하다고 느껴져서. 네.
일을 막 엄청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여행 가거나 하실 때도 계속 사진을 찍으시나요?
<gasps> 맞아요. 카메라 항상 챙기고 다니니까 이게 찍지 못하면 나중에 기억나는 장면이 있어요. 아, 그때 카메라가 있었어야 됐는데 하는 그걸 남기고 싶지 않아서 좀 많이 찍는 편이에요.
그치. 네. 보통 사람들은 휴대폰으로 찍는데 그렇게 막 들고 가시면 되게 예쁘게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여행 갔을 때 좀 마음에 드는 사진 있으실까요? 여기 저희 띄워드릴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방금 엄청 바보 같았을 것 같아요. 제가 홍콩이 첫 해외여행이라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얼마나 제가 신났겠어요. 다른 나라를 찍을 수 있는 그거니까 엄청 그때 제 감정이 느껴져요. 그 해외여행에 가서 내가 얼마나 설레했구나. 그 장면에서 이 기분으로, 이 생각으로 이걸 찍었겠구나가. 근데 제가 일과 취미가 항상 이렇게 겹쳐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좋아하는 게 일이 된 케이스니까 그럼 그게 취미인지 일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네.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사실은 취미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
네.
그래서 뭔가 취미 하면 늘 사진이라고 저기 머리 뒤에서는 생각이 나는데, 아, 이건 내 일인데 취미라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여전히 사진도 취미가 맞지 않나.
이 사실 뭐 좋아하는 것들이 뭐 일이 되셨으니까 이게 저는 뭔가 그 매너리즘에 빠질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 쓰는 그런 일기장, 막 쓰는 일기장 있거든요.
음.
일에 대한 번아웃이나 그런 걸 엄청 썼던 걸 가끔 봐요. 결국에는 복에 겨웠다라는 생각이 마침내 드는 게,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고 있으면서 이건 진짜 행복한 거지.
어, 음,
그 지금 오는 매너리즘도 받아들여라. 그게 너가 좋아하는 일 하기 위한 약간 숙명이다.
음,
그 매너리즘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여전히 그 딜레마에, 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너무 답답하고 일기장에만 적으니까
맞아, 맞아. 네.
직업을 현재 하고 계신가요?
육성으로 토해내고 싶은 거예요.
고민 중이시라면 정말 귀한.
그래서 유튜브로 그걸 말하게 됐고, 그래서 저는 그 막 좋아하는 게 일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게 있잖아요.
음,
좋아하는 건 취미로만 둬야 된다. 저는 그거에 정말 반대하는 사람이기도 해요.
원래 전공이 사진은 아니셨나요?
아, 네. 사진은 아니었어요. 저 전공은 호텔 경영학과인데 완전 다른 일을 하고 있죠.
네. 네. 사실 그 일을 좀 어떻게 시작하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중학생 때부터 카메라나 사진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냥 핸드폰으로도 막 찍고, 그 옛날 투지폰 이런 걸로도 찍고.
음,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는 대학 때부터인데 저희 과에 되게 예쁜 친구들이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을 그냥 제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되게 인물을 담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걔네를 찍어줬는데 이제 그거를 너무 예쁘니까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 내가 찍어줬다 이렇게.
오,
그거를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이 인스타그램밖에 없었고 거기에 친구들 사진을 올렸죠.
네.
이제 근데 그 친구들의 사진이 점점 좋아요 수가 많아지게 되면서 이제 전 그걸 보고 되게 기쁘니까 계속 꾸준히 하게 되고 다른 일반인 모델분들한테도 막 연락이 왔어요.
네.
아, 누군가 날 원한다는 거는 이 사람 마음에 들은 거겠지 하고 나가서 그냥 그분을 찍어드리고 또 그걸 인스타에 올리고 해서 점점 커지고 그렇게 시작됐어요. 저도 제가 이 일을 어떻게 어쩌다 보니 하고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하루에는 이제 일 있을 때는 얼마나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보통 평균 월에 140건 정도 촬영을 해요.
네. 월에 140건이요?
이번 달 지금 이 6월이 조금 예약이 없는데 이거 전에는 100건은 무조건 넘었었어요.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 안 힘드세요?
내가 힘들면은 안 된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그 나의 손님들을 어떻게 담아주지? 이걸로 스트레스를 받은 적도 되게 많고 잠도 못 잔 적도 많고 한데 또 그 상황에 딱 놓이면 그 얼굴을 제가 이렇게 찍고 있으면 너무 막 예쁜 거예요. 그 사람을 찍는다는 게 너무 말이 안 되고 중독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그래서 많이 예약을 그렇게 받으려고 하고 저는 처음부터 정말 많은 사람을 찍는 사람이 되고 싶다였어서.
찍으시면서 좀 기억나시는 분 있으세요?
가수분이시거든요.
아, 진짜요?
인디 가수분이신데 이재라고 이분이랑 촬영을 아는 사이여가지고 했는데 보시면 비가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둘이 빗소리 엄청 나고 서로 목소리도 잘 안 들리는데 너무 그날 진짜 촬영에 둘 다 약간 정신이 팔린 채로 찍었는데 그때 사진이 엄청 좋아요. 그때 카메라가 물에 다 젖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만큼 촬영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의 기억이 너무 많이 납니다. 저는 정말 환상이라 생각해요. 모델과 작가가 마음이 딱 맞아서 우리 다 해보자 라는 지점이 딱 있거든요. 그게 맞는 모델과 그게 맞는 상황이 있어요. 탁 맞아들면 그 결과물은 나쁠 수가 없어요.
네. 좀 사진 찍어주실 때 어떤 순간이 좀 제일 행복하세요?
저한테 완전 맡길 때가 있어요. 작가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로 이 사람이 자기 얼굴을 남기는 걸 나한테 맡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큰 의미가 있죠.
와.
가수들이 무대 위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듯 저도 그분들 하나하나를 딱 셔터를 누르는 순간이 엄청난 카타르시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 일을 벅차게 좋아한다는 게 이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
네.
진짜 중독돼요.
어후. 근데
좀 맵죠?
맵지 않아요?
<laughs> 좀 매워요.
맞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짜란!
오!
허니 미니 꽈배기인데 또 이게 매콤한 거 먹을 때 달달한 게 좀 땡기잖아요.
네. 오. 그쵸.
한번 드셔보시죠.
네네.
오!
우와!
개별 포장이 돼.
<laughs> 이거 너무 좋다. 개별 포장은 가방에 넣을 수 있잖아요.
네.
촬영 이제 갈 때, 그 당 땡길 때 저는 항상 초콜릿이나 그런 걸 넣어가요.
네. 맞네.
제 기분이 좋아야 손님들 즐겁게 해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laughs> 무조건 단 거 하나씩 넣어가는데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
완전 바삭바삭하고 작가님에게 행복이란 한마디로?
바삭한 약과. 매번 바뀌는 것 같거든요. 너가 생각하는 행복이 뭐야? 라는 질문을 꽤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의 기준. 약간 정말 마음 편하게 낮잠을 잘 수 있는 삶이 행복한 삶이다. 불편한 낮잠은 약간 삶이 싫어서 자버리는 네.
회피하는 느낌?
근데 편한 낮잠은 내가 왜 잤지?
할 거 다 하고 약간.
약간 이렇게 했을 때 그 개운하게 일어나고 그렇게 낮잠을 자도 뒤에 걸리는 게 없고 거슬리는 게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진짜 행복하겠다. 그리고 간혹가다 그런 삶이 나에게 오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다른 행복에 대해서 얼마나 거창하고 얼마나 소박하게 생각해야 되지? 생각할 수가 없었던 게 낮잠이 최고다. 항상 돌아 돌아 낮잠, 낮잠이다, 낮잠이다 이렇게.
맞죠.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도 편하게 낮잠을 잤던 기억이 오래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도요.
제가 요즘 하면 같이 행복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요즘 행복!
행복! <laughs>